아침 공복 건강한 습관 첫 번째는 식사 속도 조절하기입니다. 아침 공복에 처음 식사를 하실 때 가장 주의하셔야 할 것은 국물에 후루룩 말아 빨리 드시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십 대 이상 시니어분들 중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국이나 물에 밥을 후루룩 빨리 말아먹고 출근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국에 말아먹는 습관은 입안에서 음식물을 소화하는 침과 음식이 잘 섞이지 못해 여러 문제가 발생합니다. 음식이 충분히 분해되지 못한 채 위장으로 넘어가니 당연히 위장장애를 유발시키고 위 속에 있는 소화액이 물에 희석되어 버려서 소화시간도 길어지고 위에는 무리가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또한 혈당을 더 많이 상승시키고 몸이 당대사를 원활하지 못하게 합니다. 뿐만 아니라 동덕여대 식품영양학과 연구팀에 따르면 국에 밥을 말아먹는 그룹의 식사 속도는 십일 점 오 분으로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이 점 사 분 정도 빨랐으며 총 식사량은 칠십오 그램 더 많이 먹는다고 합니다. 음식을 잘 소화하기 위해서는 씹는 과정이 필수적인데 국에 밥을 말아먹으면 이러한 과정이 생략되어 위장이 더욱 많은 위산을 분비하게 되어 위 건강을 해칠 수 있는 것이죠. 또한 국물 음식이 나트륨 섭취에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만큼 나트륨을 과량 섭취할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아침 공복엔 특히 천천히 씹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식을 충분한 시간 동안 부드럽게 씹어내면 위에 진폐물이 적게 쌓이므로 소화가 원활하게 이루어집니다. 아침 공복 건강한 습관 두 번째는 소금 가글입니다. 우리가 자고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을 마시는 것이 좋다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잘 모르는 사실이 하나 있는데요. 일어나자마자 물을 먼저 마시게 되면 아침에 밤새 입안에 모인 세균을 물과 섞어서 몸 안에 넣는 것이 되기 때문에 좋은 습관이라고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반드시 입안에 있는 세균을 제거하기 위해 가글을 하시거나 양치부터 하고 물을 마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방법은 천연소금으로 만든 소금물로 입안을 가글하는 것인데요. 죽염으로 소금물을 만드는 방법은 따뜻한 물 이백 밀리리터 정도에 죽염 한 스푼을 넣어서 녹이고 약 삼십 초 정도 가글해주면 됩니다. 기상 후 양치로 밤새 입안에 머문 세균을 제거하거나 혹은 천연소금으로 만든 소금물로 입안을 헹궈주는 것은 학계에서도 치주질환 그리고 충치에 효과가 있다고 이미 검증된 사실입니다. 특히 기상 후 공복 상태에서 소금으로 가글을 하면 구강 내 박테리아를 제거하고 구강염증을 감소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매일 아침 일어나 미지근한 물을 한 잔 마시기 전에 반드시 양치나 소금 가글로 입안 세균을 먼저 제거하시기 바랍니다. 아침 공복 건강한 습관 세 번째는 껍질째 먹는 사과입니다. 피부 좋고 최강동안으로 유명한 육십삼 세 최화정은 아침 공복에 매일 양배추와 사과를 샐러드로 만들어 먹는다고 합니다. 공복에 먹는 사과는 혈관에 쌓이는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을 몸 밖으로 배출시켜 혈관이 좁아지는 동맥경화를 막아 혈관질환, 즉 심장병, 뇌졸중 예방에 좋습니다. 또한 사과에는 섬유질이 많아 장 운동을 촉진해 배변 활동에도 도움을 주죠. 사과를 가까이 하면 의사를 멀리한다는 말이 있을 정도입니다.
사과에는 펙틴, 칼륨, 비타민, 식이섬유 등이 풍부하게 들어있고 특히 펙틴은 유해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출 뿐 아니라 장 기능을 활발하게 해 변비도 예방하죠. 중간 크기 사과 기준 하루 섭취량 십사 퍼센트에 해당하는 비타민씨가 있는데 이는 면역력 증진에 기여합니다. 이렇게 몸에 좋은 사과를 아침 공복에 먹어야 하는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아침 공복 사과는 혈당 지수를 낮추어 주기 때문에 당뇨병 환자에게도 좋으며 소화하는 데 에너지가 많이 필요하지 않으면서 과식을 조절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아침 공복에 사과를 깨끗하게 씻은 후 썰어서 껍질째 드셔보세요. 체내에 쌓여있던 독소를 정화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줄 것입니다. 아침 공복 건강한 습관 네 번째는 양배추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위장은 무척 민감한 상태입니다. 평소에 위염이 없는 사람도 아침에 일어나면 속쓰림을 느끼곤 하는데요. 빈속에 사과를 먹으면 식이섬유 때문에 위장운동이 활발해져 위산 분비가 촉진되는데 평소 위가 안 좋으신 분은 사과 속에 들어있는 피에이치 사 정도의 유기산이 위산의 산도를 높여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양배추를 먼저 드신 후 사과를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위를 튼튼하게 해주는 것은 바로 양배추이기 때문입니다. 양배추에는 위장을 튼튼하게 하는 비타민류가 풍부해서 독한 위산과 자극물질로부터 위벽을 보호합니다. 얇게 썰어서 샐러드로 드시는 것도 좋은데요. 단 양배추에 들어있는 영양소는 열에 끄떡없는 감자와 달리 열에 약한 편입니다. 그래서 오래 삶지 말고 살짝 데치거나 즙으로 만들어 드시는 것이 좋은데요. 아침에 양배추 데치는 것이 힘드시다면 시중에 파는 양배추즙이라도 육 개월 이상 꾸준히 드시면 속이 편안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양배추도 공복감을 해소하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게 해주는 음식이기 때문에 아침 식사 메뉴로 정말 좋습니다. 양배추의 바깥쪽 잎에는 비타민 에이, 하얀 잎에는 비타민 씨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비타민 씨는 칼슘 흡수율을 높여 위 점막을 보호하고 위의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죠. 만성위염에 시달리는 분은 꼭 아침 공복에 양배추즙을 드셔보세요. 아침 공복 건강한 습관 다섯 번째는 당근입니다. 당근은 단순히 요리에 쓰이는 식재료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당근의 단맛과 당근의 풍부한 베타카로틴이 피로회복에 좋아 아침 공복에 섭취하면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당근의 풍부한 식이섬유가 포만감을 주고 배변활동을 원활하게 도와줘 혈압 조절뿐만 아니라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죠. 단, 당근의 향이 싫다면 사과와 함께 갈아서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아침 공복 건강한 습관 여섯 번째는 감자입니다. 아침 공복에는 고구마보다는 감자가 좋습니다. 든든한 아침을 위해 고구마로 탄수화물을 보충하는 경우가 많으시죠. 하지만 고구마는 공복에 섭취하게 되면 탄닌이란 성분이 수분을 강하게 흡수시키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 공복에 섭취할 경우 변비를 불러올 수 있고 탄닌이 위벽을 자극하여 위산 분비를 촉진시키기 때문에 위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공복에 고구마를 섭취하게 되면 속쓰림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를 앓고 있다면 아침 공복에 고구마 섭취는 혈당을 급격하게 증가시키기 때문에 고구마보다는 감자가 더 좋습니다.
백사 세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지팡이를 안 짚을 정도로 정정하신 연세대 김영석 교수님은 사십 년째 같은 아침 식단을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의 장수 비결인 아침 식단 중 하나는 바로 찐 감자인데요. 감자는 단순한 탄수화물 덩어리가 아니라 실제로는 필수 아미노산을 비롯해서 비타민씨, 식이섬유, 펙틴, 칼륨, 마그네슘, 이눌린 등 굉장히 다양한 영양소를 가지고 있는 식품입니다. 감자는 전분 입자에 쌓여 있어서 삶거나 찌는 방식으로 사십 도 이상 가열해도 고유 영양소들이 대부분 파괴되지 않는 독특하고 훌륭한 장점을 가지고 있는 작물입니다. 감자는 위점막 보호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공복에 먹어도 속쓰림이 없고 나트륨의 배출을 도와 혈압 조절 및 부종을 가라앉히는 데도 좋습니다. 또한 감자에는 비타민씨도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감자 한 개에 들어있는 비타민씨의 양은 사과보다 두 배나 더 많다고 알려져 있죠. 비타민씨는 항산화 역할은 물론 콜라겐 생성에 큰 도움을 줘서 근육을 짱짱하게 보강해주고 철분의 흡수를 돕습니다. 위가 약하신 분들은 찐감자를 아침마다 꾸준히 육 개월 이상 드셔보세요. 아침 공복 건강한 습관 일곱 번째는 삶은 달걀입니다. 삶은 달걀은 전날 삶아두면 껍질만 까서 먹으면 되니 바쁜 아침에 시간 절약도 되는 것은 물론이고 아침 공복에도 자극이 덜해 위 점막에 부담이 없고 질 좋은 단백질, 필수 아미노산이 많아 근육 유지에 좋습니다. 또한 눈의 망막을 보호하는 루테인 성분도 들어있죠. 영양소가 골고루 함유돼 완전 식품으로 꼽히는 달걀은 노인들의 치매 예방에도 효능이 있습니다. 달걀은 좋은 단백질이 들어있는 식품 중 하나로 단백질뿐 아니라 항산화 효과를 가진 비타민 A와 비타민 E, 면역력 증진을 돕는 비타민 D, 뼈를 튼튼하게 하는 칼슘 등이 들어있습니다. 단, 달걀을 드실 때는 사과를 함께 드시는 것이 좋은데요. 그 이유는 사과에는 달걀에 없는 비타민씨가 들어있고 위액 분비를 촉진시켜 삶은 달걀의 소화와 흡수를 도와주기 때문에 달걀의 단점을 보완하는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침 공복 건강한 습관 여덟 번째는 아몬드입니다. 고기를 즐기면 혈액 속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을 수 있습니다. 이들 수치가 높아지면 혈액이 조금씩 끈적이는 상태로 변하는데요. 탁해진 혈액은 성인병 유발과 함께 심근경색, 뇌출혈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아몬드, 호두, 땅콩 등 견과류에는 혈액과 혈관에 좋은 불포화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죠. 불포화지방산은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줄여 혈관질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특히 아몬드는 지방 함량은 높은 편이지만 알칼리성 식품으로 위산 분비를 악화시키지 않습니다. 영국 리즈대학교 연구팀은 아몬드를 오전에 섭취하면 공복감 감소 및 고열량 식품에 대한 식욕을 낮출 수 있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하루에 아몬드 한 줌은 비타민 E와 식물성 단백질을 비롯한 여러 가지 필수 영양소 등이 풍부하여 피부 건강과 체중 조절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시니어들에게는 완벽한 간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침 공복 건강한 습관 아홉 번째는 커피는 기상 후 세 시간 이후에 마셔라입니다. 아침에 밥은 안 먹어도 커피는 포기하지 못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아침 공복에 커피부터 마시는 것은 정말 안 좋은 습관입니다. 그 이유는 공복 상태에서 커피를 마시면 위염, 위궤양을 악화시키고 커피에 든 카페인은 위산 농도를 높여서 위산 분비를 촉진시키기 때문입니다. 뱃속에 음식물이 없는 상태에서 위산이 분비되면 위벽이 자극돼 염증이 생길 위험이 있기 때문에 커피는 식사 직후보다는 기상 후 세 시간, 식사 후 한두 시간 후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지인분들께도 오늘 영상 많이 공유해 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시니어분들께 더욱더 도움되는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